저 줘볼래요 지금?
아나님 힐 좀요.
받아봤다. 화물트레?
이렇게 오른쪽 돌았어.
어, 나도 나도 나왔어. 아니, 왜 계속 오른쪽 가고 있었는데.
나이스.
센스. 아, 서브!
야! 야, 루시 어디가?
뭐야?
아, 우리 투탱이어서. 컷. 이거 컷?
렉 오죠? 지금.
와, 밤에 뻥쟁이다 아주 그냥.
컷.
찍었죠. 나이스.
내가, 내가 못 잡았어, 내가 못 잡았어. 아니, 이게.
저 줘볼래요 지금?
아나님 힐 좀요.
오케이.
받아봤다. 화물트레? 쫄쳐?
늦었어.
와, 싸가지 없게 이거 한 줄 보여주네.
야, 한조 오른쪽 밀피. 나이스.
야, 안 도망가네, 한 줄은.
불안한다, 불안한다, 불안한다. 아.
아니 뭐야, 막아줄게. 이거 와봐. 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아, 나 거기 못해. 나 혼자 못. 나 포인트 지금. 오케이, 나 못 가. 잘안 보여, 일단. 나 홈밀 중 일단.
여기 왼쪽 밀자, 나랑 같이. 내가 부활 막아줄게. 막았거든?
오, 노래.
아, 봐봐. 또 켜줘, 화면.
왼쪽, 왼쪽에. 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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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포인트, 트레, 트레 포인트.
또 끊기네, 또.
오케이.
딜 동.
아, 왼쪽, 왼쪽에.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그 왼쪽 이 층에.
메이 친구 한 번 더 올려줘. 아니, 메이 친구 한 번만 더 올려줘.
야, 야,
야, 위도 잡아줄게. 야, 위도 컷. 잘가. 메르시 딱 붙어.
아, 딱 붙었지.
아, 아, 씨발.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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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 루르시 뭔데, 씨발.
메르시.
야, 이거 됐다, 야.
루시우볼, 루시우볼, 루시우볼. 코너 속의 코너, 루시우볼.
패스.
킬 먹을 거야, 킬 먹을 거야. 아, 야, 죽지마.
으,
뭐야, 이거, 씨발.
더 밀어, 더 밀어. 알지? 지금이야, 메인이 지금이야.
던져,
이거 써줄게. 부활 내가 막아줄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겐지 개피.
야, 야타 봐봐, 야타, 야타다. 음, 나이스.
나이스.
아니, 본대 손보라 있어.
겐지 들어갔다, 겐지.
예, 우리 들어갔다.
어, 느낌 있어.
터치 한번 해줄게.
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나이스, 형. 야, 맥크리 나이스.
응, 절대 안 돼. 아잉? 되네. 나한테 어그로.
아커.
뻥 좀 그러지.
루시 딱 피해. 어, 원숭아, 릴렉스, 릴렉스. 나 공채고 올게. 대체한테. 무빙? 호차, 호차, 호차. 응, 끌고 싶지. 끌고 싶지.
간다.
어, 끌었네?
와, 야.
바로 하나 컷.
정해. 난 개인적으로 오른쪽 삼 층 먹는 거 추천할게. 오른쪽 돌아서.
어, 나도, 나도 나도. 내 맥캐리 오른쪽 가고 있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대전 뺀지란. 아, 뺀지!
아, 맥크리. 맥크리 이렇게 하는 거지, 맥크리는.
와. 야, 이 층에 위도 필인데?
가는 중, 가는 중. 바로 삭제.
나도 삭제.
나이스.
이거 메르시 형이 빨대 안 꽂아서 삭제했어.
바로 삭제.
아, 풀핀.
야, 이거 지금 네 명 따라오고 왔는데.
삭제. 야, 스.
알았어. 아.
그건 형의 판단 문제고.
인적디?
아, 욕하네. 맥크리 안 하셨고, 빨대 없어요.
아, 형 판...
세컷?
이거 애들 다 떠나주네. 어, 겐지 한잔 묶어봐.
겐지 컷? 한쪽까지 컷? 야.
마무리, 마무리!
따따 지랄 났어.
트래커, 트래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팀합이야.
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바로 밀어버리고.
나이스.
이게 센스. 아, 서브!
야! 야, 루시 어디가?
뭐야!
아, 이겨, 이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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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개 때려, 개 때려!
바로 죽여.
나이스. 아, 쌉가능이지.
나가서 끝까지 당겨봐.
나이스.
하나, 둘, 셋, 톡! 겐지 그냥 무시해버려.
아, 나이스 팀.
이건.
와, 나 루시우, 야.
아, 이분 약간. 이거, 이거, 이거. 아, 켜겠다, 이건.
아, 라인 궁 있다, 이거.
에이.
레인 헐즈.
야, 잘 가, 애씨! 와, 이거 달려?
당연한 거 아니야?
안 와.
어, 뒤졌는데?
아, 자려원!
아! 아, 미친, 뭔데? 나이스.
와우, 그걸 이겼네.
어?
어. 예?
야, 이씨!
나이스.
내.
차라카, 화물 안 밀어.
괜찮아, 이겨, 괜찮아, 이겨야 된다. 괜찮아, 이겨야 된다. 괜찮아, 이겨야 된다.
화물 안 밀어.
괜찮아, 이겨야 된다.
싸발, 화물 안 밀어.
아, 빨리 화물 밀어, 빨리 화물 얘들아, 빠져. 세 명 밀어봐, 세 명 밀어봐.
화물 안 밀어.
막아줬는데 죽였다. 야, 미안하다.
어,
화물 안 밀어!
행!
아,
이제.
개꿀띠.
파라 좋구나.
나이스.
개꿀띠.